네, 안녕하세요. 초콜릿 만들기 2부입니다. 네, 2부에서는 이거를 모양도 잡아내고 해야 돼서 이렇게 되셨죠? 그 다음에
이제 보여? 안 보이지?
커터칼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. 자나 커터칼. 커터칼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를 갈라짐이 없어야 되는데 갈라짐이 좀 있어가지고 천도분태 경우에는 그래서 이걸 반죽을 많이 해주세요. 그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셔서 이거를 눌러주세요. 눌러주셔서 커터칼을 적당히 넣어주셔서 네모나게 만들어주세요. 딱 길이는 그렇게 네모나지 않아도 돼요. 그렇게 네모나진 않아도 되는데 또 네모난 게 초콜릿이니까 이 정도 하셨죠? 이 정도.